우리가 복음을 어, 믿어야 되죠. 복음을 설명을 하자면은 여러 가지 설명 길이가 나올 수 있겠지만은 복음에 대한 가장 짧은 설명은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호칭이 어떻게 복음이 되는가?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호칭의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풀었으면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는 구약 시대에는 메시아라고 불려진 존재입니다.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시고 메시아이시고 바로 예수님이셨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앞부분의 복음들을 공관복음이라고 하죠. 함께 공자에다가 볼관자입니다. 관점이 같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네 번째의 복음인 요한복음은 관점이 다릅니다. 관점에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복음서가 시작하는 시작의 서술 부분도 마태, 마가, 누가의 공관복음의 서술과 요한복음은 다릅니다. 공관복음인 우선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을 합니다. 상세히 언급합니다. 또 누가복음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와 탄생 경위를 기록하면서 시작합니다. 한편 오늘 본문이 포함된 요한복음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전에 영원의 속성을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신학적으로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본문에 나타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묵상해 보도록 합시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공관복음서 중에 하나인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소개하면서 시작한다고 했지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예수님의 족보를 쭉 밝히고 있죠. 요약해서 스크린에 띄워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요셉을 낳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삭을 낳고 그 다음 부분에 참 많이 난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여러분들 읽을 때 되게 따분했던 그 부분들이 쭉 나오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인 요셉이 등장하고 요셉, 요셉이 마리아에게서 이렇게 나왔지만은 사실은 요셉의 아들은 아니죠. 족보가 이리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데 이 족보에서는 예수님의 혈통을 제일 윗부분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까지 소급했는 거 대단한 일이거든요. 그런데 요한복음 본문은 이, 이 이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전부터 계셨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기서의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과 그리고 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그래서 마태복음의 족보, 공관복음의 족보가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적 실제성, 정말로 이 땅에서 우리 삶 속에서의 역사 속에서의 진짜 계셨던 부분에 대한 초점이 맞추고 있다면, 요한복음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 이전, 우리가 있기 전, 창조되기 전, 역사 이전의 실제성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있기 전에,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계셨습니다. 분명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만물이 존재하기 이전부터 계신 분이죠. 우리에게 어거스틴으로 잘 알려진 아우구스티누스는 시간과 영원에 대한 묵상이 굉장히 깊은 신학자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표현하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간적 차원을 초월하는 영원자. 우리의 시간적 차원을 완전히 초월해버리는 영원자이십니다. 다시 말해 창조 이전부터 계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본문의 저자 사도 요한은 자신의 또 다른 저서 요한계시록에서 이 부분을 계속해서 증거합니다. 계시록 일 장 사 절, 일 장 팔 절입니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 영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요한계시록에 당신 스스로를 가리켜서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일 장 십칠 절, 이십일 장 육 절입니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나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이라. 이렇게 성경에서 반복되는 여러 구절들이 공통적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의도는 뭔가? 그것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선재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 전부터 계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성경이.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심을 계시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초대교회부터 시작된 이단 종파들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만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예수는 하나님이 아니고 예수는 그냥 사람이었다라는 주장인데 이건 분명히 틀린 주장입니다. 오랜 기독교 역사에서 정리가 된 수많은 사람들의 이단들의 피가 흐르고 그리고 고통 가운데서 정립이 된 바른 주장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사람이셨습니다. 만약 이단들의 주장대로라면은 예수님은 그냥 성인 중에 한 사람일 뿐입니다. 사대 성인, 부처? 하고 그냥 같은 레벨, 뭐 누구는 공자하고 같은 레벨, 그런 말. 이거 분명히 잘못된 거죠. 이들의 주장대로라면 우리 예수님이 영원한 선재성 가짜죠. 예수님이 영원전에 계셨다는 것을 성립이 안 되죠. 그러면은 예수님이 사람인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셔요? 우리의 구원도 그냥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 예수님을 믿는 거 단순히 허상을 좇는 해프닝이 될 뿐이죠.
그러나 성도님들, 우리가 이러한 잘못을 분명히 지적할 줄 알아야 되고, 우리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셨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영원 전부터 계셔서 모든 만물보다 먼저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드러내기 위한 본문, 오늘 본문 기록대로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유념해야 되는 거죠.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우리 스크린 보면서 함께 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헬라어로 이 말씀을 로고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로고스, 곧 말씀이 하나님과 영원 전부터 함께 계셨다라고 증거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과 동등하게 연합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성자와 성부의 공존입니다. 동시에 성부와 성자는 각기 엄연히 구별되는 인격적 주체이시고 이는 성령도 마찬가지이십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삼위일체이시기에 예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늘 함께 계신 것입니다. 함께 계신다는 의미는 그냥 같은 자리에 앉아 있는 게 의미가 아닙니다. 밀접하게 교제하고 긴밀하게 소통한다는 의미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뜻을 성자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성자 하나님의 뜻을 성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성령 하나님의 뜻을 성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성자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와 함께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입니다. 이렇게 삼위 하나님께서 서로 교제하시고 소통하신다는 사실이 중요한 이유는 이 놀라운 삼위일체의 하나님께서 이러한 교제와 이러한 소통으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 우리 세 가지를 함께 스크린 보면서 봉독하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소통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 가운데 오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교제를 통해 삼위일체 하나님과 온전하게 소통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본문의 말씀 읽겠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분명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으므로 우리 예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런데 교회사에 등장했던 이단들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사역, 우리 창조는 그 창세기에 보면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심이 모습이 막 드러납니다. 우리가 우리가 하는 하나님의 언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성부 하나님의 단독 사역으로 창조 사역을 소개했습니다. 창조는 성부가 했다. 틀린 이야기입니다. 만약 그들의 주장대로라면 하나님 중에서도 더 큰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이 일이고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동등하시게 세 분이 삼위일체이십니다. 창조사역에 있어서 삼위 하나님께서 동등하셨습니다. 똑같이 하셨습니다. 이처럼 삼위 하나님께서 긴밀하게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삼위가 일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지 창조 사역에 함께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특별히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주체가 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러 삼위 하나님 중에서 성자 하나님께서 우리 땅으로 오셨던 것이 바로 성탄절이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생명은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살다가 나이가 되어가지고 끝나면 끝나는 생물학적인 목숨이 아닙니다. 그런 목숨을 헬라어로는 푸시케라고 합니다. 근데 그 안에 생명, 이 생명은 어떤 생명이냐? 조에라는 단어를 쓰는데 천국에서 살아갈 생명입니다. 이 조에, 천국에서 살아갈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겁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생명이 인류의 영적 생명, 곧 구원을 낳은 겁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이 생명, 조, 조에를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생명, 조에를 소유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절을 기뻐하며 기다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기뻐함과 간절함이라는 것은 마치 조화가 될 것 같지도 않는데 신앙의 세계에서는 이것이 이루어지는 묘한 조화입니다. 대림절의 영성이고 대림절의 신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신 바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축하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리는 복된 성도들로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